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오늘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딱 오늘 지금 화면을 보시면 오늘 해볼 실험이 뭔지 감이 조금 오시지 않습니까? 지금 벌써 성인심 한 명에 아이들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의 아이들이 지금 한 부지 안에 모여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해볼 실험은 바로 성인심 혼자서 7명의 아이들을 키울 수 있을까? 입니다. 오늘 이 궁금증을 해결해 보기 위해서 실험에 참가해줄 우리의 엄마 파커 엠마 씨 되겠고요. 이제 엠마 씨 같은 경우에는 무직이지만은 돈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산이 많기 때문에 직업 따로 없이 이 아이들의 육아를 키우는 데만 전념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번 실험을 통해서 과연 아이들을 지금 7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이 성인심 혼자서 7명의 아이들 중 한 명도 보육원에 뺏기지 않고 다 키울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하는 거를 실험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아이들의 욕구를 제대로 채워주지 않으면, 예를 들면 오랫동안 애들의 밥을 주지 않는다던가 하게 되면은 이 보육원에서 아이들을 다시 이렇게 뺏어가요. 내가 친엄마인데도 뺏어가, 여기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기분, 욕구 상태를 잘 맞춰주는 게 관건이 되겠죠. 일단 제 최종 목표는 이 7명의 아이들을 다 끝까지 무사히 초딩심으로 만드는 게 목표고요. 제가 아무래도 심즈를 그래도 오래 한 짬이 있기 때문에 7명의 심 욕구 맞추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 그러면 이 이제 엠마 소개했으니까요. 나머지 7명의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하나씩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죠. 첫째, 얘는 파커 주일이, 얘가 첫째입니다. 주일. 무슨 뜻이냐면 레일이 주니어 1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레일이 주니어 2번, 레일이 주니어 3번 이런 식으로 이름은 가고요. 얘는 주일입니다. 이 친구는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는 그런 친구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둘째 딸 주이, 레일이 주니어 2번 이 친구예요. 그런 맏언니 같은 성격으로 컨셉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레일이 주니어 3세 주3이고요. 이 친구는 호기심이 많은 친구예요. 약간 빡빡머리고요. <laughs> 호기심이 많아서 지금 새로운 집안의 물건을 여기저기 탐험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주3입니다. 주사 같은 경우에는 귀염둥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여움 떨 때는 귀여움을 떠는데 자기 기분 안 맞잖아요. 그러면은 집안을 깽판으로 만들어 놓는 그런 요주의 성격입니다. 귀염둥이 성격이 제가 플레이해본 결과. 알겠습니다. 레일이 주니어 5세는 벌써 엄마를 독차지해버렸어요. 매달림 특성이 있어요. 6번째 친구. 이 친구는 유치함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런 장난스러운 무들레 주의해야 되거든요. 집안에서 말썽 일으킵니다. 이거 막 변기에서 변기물 먹고 막 이런 애들이 장난스러운 친구거든요. 지금 소개하는 도중에 벌써 시작했습니다. 막내.
우리 일곱째 중에 일곱째인 주칠이, 이 친구는 천사 성격이에요. 모든 것을 다 언니, 형아, 누나, 오빠들한테 양보를 해주는 그런 엔젤이죠, 엔젤. 자, 이렇게 우리 일곱 형제, 자매, 우리 엠마네 일곱 식구를 다 소개를 해봤고요. 이 친구들이 초딩이 되기까지 남은 날이 7일이거든요. 7일 동안 무사히 엠마가 죽지 않고 보육원에 보내지 않고 이 친구들을 보내면 성공입니다. 주사 벌써 슬퍼졌거든요. 주사 왜 슬퍼졌습니까? 지겨운 인형의 집. 인형의 집을 오랫동안 가지고 놀아가지고 슬퍼졌네요. 정말 어이가 없죠. 이렇게 집에 장난감이 널리고 널린 게 장난감인데 누가 이거 하루 종일 가지고 놀라 그랬어. 주사는 조금 슬프긴 한데 슬픈 거는 괜찮아요. 슬프다고 해서 보육원에서 데려가지는 않아요. 배고프고 에너지 뭐 이런 거, 용변 이런 거, 이런 것만 체크해주면 되지. 자, 슬픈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너가 세상에 태어난 거 자체가 시련이기 때문에 주사야. 너는 그 시련을 이겨낼 수 있어. 너는 그 시련을 딛고 훌륭한 초딩심으로, 성인심으로 그렇게 성장해 나가는 거란다. 이게 인생이야. 인생의 쓴맛. 용변 볼 시간이 없어요. 애들이 자꾸 불러요. 자, 용변 먼저 보세요. 엠마씨, 용변 먼저 보세요. 애들 먼저 볼 게 아니라 님 바닥에 지려요. 피로함. 피로하면 자면 되죠. 왜 슬퍼합니까? 얘도 피로해서 그렇구나. 들어가서 자세요. 지금 여기 넘치고 넘친 게 이 집안의 침대예요. 침대가 지금 7개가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준비된 침대가 있는데 왜 슬퍼합니까? 슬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에? 어린이 여러분들 가서 주무시면 됩니다. 화내지 마세요. 이거 화낼 일입니까? 자, 주육이 잠들었고요. 자, 이상하게 잠들었네요. <laughs> 주육아 이불 덮고 자야지. 왜 이렇게 자는 거지? 우리 주육이가 침대를 굉장히 개성있게 자는 친구네요. 창의력 폭발. 자, 주칠이 매우 우울해요. 매우 우울해요. 밥 빨리 먹으면 돼요, 주칠아. 엄마가 구운 치즈 샌드위치를 했는데 왜 먹지를 못해? 자, 지금 아무도 행복한 사람이 없어요. 지금 엄마 말고 모두가 다 불행해요. 아, 잠깐만, 주삼이 또 왜 화가 났어? 자라고. 자라고! 아, 나 지금 화낸 거 아니고, 이거 절대 화낸 거 아니고, 약간 목소리가 커진 거죠. 우리 애기들이, 우리 귀엽고 천사 같고 my sweet little angel들이 약간 내 목소리를 잘 못 듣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크게 말한 거지 절대 애들한테 화를 낸 게 아닙니다. 우리의 자라는 새싹, 우리의 미래한테 화를 낸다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어불성설입니다. 자, 잡시다, 제발. 제발 여러분. 와, 좋아요. 와, 드디어 8명 한 번에 취침했다. 와. <laughs> 한 번에 취침했다라고 말한 뒤 3초 뒤에 주육이가 일어났네요. 와, 주육이가 지금 다크호스예요. 이렇게 복병이에요. 복병. 엄마 깨우기 다크호스. 왜 얘가 주육이가, 우리 주육이가 <laughs> 주육아 왜 그래? 주육아.
이게 지금 자고 일어난 애들의 모습이 아니라 이게 거지죠, 거지. 이거 어디 바닥에 흙바닥에서 굴렀어 지금 위생 상태가. 자, 애들 와서 밥 먹으면 돼요. 밥 먹으면 돼요. 여기 음식이 있어요. 문제 없어요. 애들이 지금 때국물이 줄줄 흐르긴 하는데 여러분들 때국물이 흐르는 거는 생존에 위협이 안 돼요. 조금 더러울 수도 있지. 애들이란 게 뭐 어떻게 항상 깨끗합니까? 밥만 제때 먹이면 돼요. 밥만 제때. 아, 얘네들 <laughs> 도대체 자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기에 이렇게 위생이 자면서 떨어지는 거지? 정말 이해가 안 되고. 애들 밥 먹이고 목욕만 시켰는데 하루가 끝났다고. 목욕에 무한 굴레인데 무한 목욕. 어? <laughs> 무한 목욕이야. 자, 주의, 주삼 다 좋아요. 주사 좋아요. 혼자서 잘 놀고 있어요, 지금. 주호 좋고요. 주육이 아직 자고 있어요. 지금 일어나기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주칠이 목욕하고 있어요. 좋아요. 주일아! 주일아! 방! 오케이. 용변은 괜찮아요. 용변은 안 챙겨줘도 돼요. 기저귀 싸면 됩니다. 예. <laughs> 변기 기술을 못 배우긴 하는데 변기 기술은 나중에 시간 될 때 천천히 배우면 돼요. 어차피 그리고 기저귀 좀 오래 차도 돼요. 어차피 언젠가 사람이 개나 고양이가 아니기 때문에 용변은 알아서 가리게 돼 있어요. 예. 조금 기저귀 오래 써도 돼요. 오래 써도 되고 아주 대견합니다. 아주 대견해요. 아, 예. 다른 애들이 다 이렇게 주희처럼 혼자 용변도 쌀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됩니다. 다른 친구들은 다 가르쳐줘야 돼요. 아, 괜찮고 주호 괜찮고 주육이 괜찮고 주칠 괜찮고 오케이. 제가 어린 시절엔 절대 안 저랬어요. 진짜 장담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랬잖아. 이렇게 비싼 인형의 집을 엄마가 사줬는데 내가 이걸 부셨다. 말도 안 돼. 나 집에서 빨가벗겨져서 쫓겨났을걸? <laughs> 주일이는 왜 여기 소파에서 자고 있는 걸까? 주일아. 침대가 마음에 안 들어? 우리 주일이는 침대에서 자는 게 그렇게 싫니? 주육이? 주육이는 당연히 깨어있죠, 지금. 지금 시간에 얘는 인제 시작이야. 얘는 새벽형. 새벽형 인간이에요. 얘는 <laughs> 다른 애들이랑 달라. 아, 얘는 왜 여기 와있어? 주육이 와. 방심한 사이에 주육이 언제 와있죠? 주육이는 그리고 심지어 진짜 얘가 약간 좀 그런 게 뭔지 아세요? 얘는 완벽해. 지금 상태가 완벽한데 와서 엄마 깨운 거야. 대박 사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니네? 얘네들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피곤하면 자면 되거든요. 아니 피곤한데 못 자게 하면은 그 화낼만 하지. 막 피곤해 죽겠는데 막 엄마가 와가지고 우리 주일이 영어 공부해야지 A, B, C, D 이러고 있으면은 화를 낼 수도 있지. 그게 아니잖아 지금. 그게 아니면 가서 자면 되거든. 왜 그러는 거야 애기들아. 애기들아. 우리 베이비들. 착한 어린이가 돼야지 우리 베이비들. 그러면 안 돼. 애들이 다 굶어 죽어가고 있어. Oh my god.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 애들아. 여기 너무 자유로워. 왜 너희들은 자유를 즐기지 못하니? 자유가 얼마나 좋은데. 너희들 나중에 이제 자유가 필요해도 자유가 없을 수도 있어. 회사의 노예가 되고 다 그렇게 될 거란 말이야. 지금의 자유를 즐겨 얘들아. 와, 대박 사건. 집에 있는 모든 인형의 집 다 부셔졌어. 이것도 부서졌고 이것도 부서졌고. 와, 진짜 애들 손깔 보소.
누구 닮은 거지? 아니, 나의 sweet little angel들인 줄 알았는데 angel이 아니라 이거 devil들인데 little devil들? 좀만 버티면 되거든요. 이 상태로라면 진짜 무난하게 애들 한 명도 안 뺏기고 가겠는데? 너무 쉬운데? 이거 내 생각보다 easy한데 지금. 심지어 베이비시터도 아직 안 불렀거든요. 안 불렀는데도 할만해요 지금. 보시면은 주일이 보면은 5일. 5일만 버티면 돼요. 나는 왜 이렇게 배고파 죽겠는데 우리 엄마는 뭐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 밥을 안 주는 거야? 엄마 빨리 밥 주세요. 이런 마음이겠지 우리 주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주희야 그게 아니야. 어? 네가 밥을 챙겨 먹고 너 혼자 밥을 챙겨 먹을 수 있잖아. 너가 밥을 혼자 챙겨 먹고 있으면은. 자, 주희 화났고 주사 매우 우울하고 주사 매우 우울하고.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 베이비야. 밥 좀 먹고 밥을 먹어야 안 죽지. 내가 죽잖아. 너희들 다 끝이야. <laughs> 너희들이 한 명 보육원에 가도 우리 나머지 6명은 살아남을 수 있지만 지금 엄마인 엠마가 쓰러지잖아요. 그러면 다 죽는 거예요. 전멸이에요. 전멸 엔딩. 이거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먼저 밥을 먹입시다. 야, 우리가 3일 뒤면은 초딩이 된대. 정말 신난다. My sweetie little devil. 엄마 왜 깨웠냐고. 너는 아직 위생 상태가 아주 좋은 거예요. 그 정도면. 우리 집안은 위생 상태가 빨간색이 돼야지 목욕을 하는 그런 집안이기 때문에 예. 아직 이 정도면 아주 너무 깨끗한 거예요. 목욕을 하기에 너무 깨끗해요. 이 친구들은. 너가 주희라 네가 좀 더 덜 씻어야지 너가 좋아하는 곰이랑 호랑이랑 이렇게 오래오래 볼 수 있는 거야. 너가 그렇게 많이 씻어버리면은 우리 동물 친구들을 볼 수가 없어요. 아니 이것도 목욕도 계속 뭔가 시키다 보니까 점점 더 빨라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목욕이 뭔가 익숙해지는 것 같아. 목욕의 달인이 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야, 베이비시터 없이 근데 이게 되네. 되네 여러분들. 안 될 줄 알았는데. 와, 이틀. 자, 이틀만 지나면 여러분이 사고 뭉친 나의 little devil들이 드디어 초등학생이 돼서 자기 혼자 스스로 화장실을 가고 자기 혼자 스스로 잠을 잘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진짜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주일이 지가 부셨거든? 지가 부셨는데 가엾은 인형들. 누군가가 인형의 집을 박살냈습니다. 이렇게 잔인할 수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적어도 자기가 부쉈다는 자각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러분 이제 드디어 나이 들기까지 남은 날 하루. D1. 너무 성공적으로 지금 이 실험을 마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이들 아직 다 멀쩡하고요. 지금 남은 하루 사이에 애들이 7명이 갑자기 다 막 허기 바닥, 위생 바닥 모든 게 다 바닥이 돼가지고 에너지 바닥이 돼가지고 복지국에서 오지 않는 한 7명의 아이들을 모두 다 지켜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유가 우리 자율배식이야. 우리 파커가의 룰을 잊어버렸나 본데 우리 자율배식이야. 와, 이 밥그릇 좀 봐. 진짜 이거 언제 설거지 다 하냐. 진짜 소름 돋아. 눈물 날 것 같아. 이 밥그릇 보니까. 이 빈 밥그릇 때 어쩔 거야. 인생이 원래 그래. 인생이 원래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다 그런 거야. 그게 인생이야. 우리 베이비들. My little sweetie angel. 인생이 그런 거야. 그만, 이제 그만, 이제 잠을 자게 해줘.
이제 나이 들기까지 나온 날 이제 0일. 이제 오늘 하루만 무사히 보내면은 애들이 초딩으로 성장을 해가지고 이제 애들이 혼자서 알아서 다 할 수 있게 된답니다. 드디어 드디어 우리 7명의 little baby angel들이, 데빌 아니죠? 엔젤이죠. 엔젤들이 드디어 초딩 심으로 성장을 무사히 모두가 마쳤습니다. 박수! 아, 한 명도 보육원 안 보냈어. 한 명도 보육원 안 보냈고 가정부도 안 썼고요. 지금 베이비시터도 안 불렀죠? 지금 혼자서 7명을 먹이고 살린 거예요. 와, 진짜 이 정도면 고수 인정? 고인물 인정? 완전 고인물 플레이 아니냐 이거 지금? 비록 지금 애들 다 슬퍼요. 보면 <laughs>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주일이 빼고는 굉장히 다 지금 울음바다인 상태이긴 하지만은 원래 애들이라는 게 감수성이 풍부해가지고 뭐 슬펐다가 기뻤다가 슬펐다가 기뻤다가 뭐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원래 그래요. 애들이라는 게 원래 그렇게 크는 거고 이제 초딩이 됐으니까 좀 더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애네들이 얻을 수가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네요. 네. 자, 이렇게 성인심 한 명이서 7명의 유아심을 키울 수 있을까? 오늘의 시험은 키울 수 있다! 호기심 해결! 오늘 심즈 실험실 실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실험에서 만나요. 안녕!